교회를 평생 다녀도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 시대가 성경이 완성된 시대라는 설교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기적과 이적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세요. 그래서 성경을 수도 없이 읽고 필사까지 하는 교인들이 말씀의 능력에 무지하다는 게 기이하지 않나요? 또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께서 오셔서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입니다. 성령께서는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는 기적과 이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자신의 백성을 이끄시고 교회를 운영하세요. 그러나 현대교회처럼 무능하고 무기력한 교회도 없죠. 세상 사람에게 조롱과 멸시를 받으며 무너지고 쇠락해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동행하는 영적 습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기도를 잊어버린 교인들은 빛 좋은 개살구일 뿐이에요. 저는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통해 2000번이 넘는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면서 경이로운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목사들은 초대교회의 성령의 은사나 능력은 끝났다고 하면서 자신의 무능을 가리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이에요.